호주 재택 근무자의 퇴근 후 일상. 오후 2시 30분 퇴근 준비합니다. 출근 시간이 6시 반이라 퇴근 시간이 이릅니다. 새벽 출근은 힘들지만 일찍 끝나는 거 포기 못해서 꾸역꾸역 새벽 출근해보고 있습니다. 요즘은 두통 때문에 등, 어깨 근력 운동 위주로 하고 있는데 하루라도 빼먹으면 바로 두통 와서 매일 해주려고 합니다. 이리저리 땡겨주고 들어주면서 자극 오는 대로 합니다. 저는 결혼 2년차, 자취 12년차인데 제일 귀찮은 집안일 중에 하나가 빨래입니다. 빨래 돌려놓고 러닝 나갑니다. 재택근무 시작하면서 몸이 아작나는 게 느껴져 뛰기 시작했습니다. 집 밖에 나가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하루 종일 집구석에 있다 보니까 제 발로 나가게 되더라고요. 재택근무의 장점입니다. 운동 끝나고 돌아오는 길에 마트 들려서 장 봅니다. 도대체 장을 보러 나간 건지 운동 간 건지 50불 뚝딱 쓰고 왔습니다. 한 1시간 밖에서 운동하고 장 본다고 헤매고 돌아다녔더니 배고파서 계란 먹고 효율적인 시간 활용을 위해 오래 걸리는 밥부터 안 치고 씻기 전에 저녁 준비 바로 합니다. 맞벌이 부부에게 저녁 준비의 핵심은 시간입니다. 얼마나 밥을 빨리 준비하고 치우냐에 자유시간이 달려 있습니다. 자리에 한번 앉아볼 새 없이 흘러간 퇴근 후 일상. 끝.